우선은 친절하다.
아,
제일 중요한 게 친절한 거고, 음. 그리고 어떠한 뭐 어떠한 것에 있어서든 무조건 잘해드리고 서비스적으로 또 많이 해드리고 웬만하면 모든 걸 다 해결해 드리려고 하는 그런 자세, 마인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장복 지역 연계팀 목진.
이율입니다.
네, 저희 유퀴즈 동장복 제이 탄으로 돌아왔는데요.
진쌤, 지금 여기는 어디인 거죠?
네, 여기는 지금 동두천의 서울문구인데요. 저희 오늘 서울문구 김성민 사장님 게스트로 모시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사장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 이렇게, 이렇게 뵙게 되니까 새로운데 <laughs> 되게 새롭게 느껴지는데 저희 간략하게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동두천에서 대략 한 십오 년간 문구점을 운영하고 있는 김성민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사장님, 그 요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지금 장기화되고 있는데요.
네.
요새 근황이 좀 어떠신지 묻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뭐 저희가 장, 제가 장사를 하고 있으니까 매출에는 매출이 떨어진 거는 있고요. 근데 이제 다른 업종이나 뭐 음식업이나 아니면 그런 업종에 비해서는 또 그나마 좀 나은 편입니다.
음, 네.
음.
사장님 외에도 자영업자분들이 굉장히 지금 힘드신 거로 알고 있는데 모든 자영업자분들이 조금 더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 사장님, 그 십오 년 동안 문구점을 운영하셨다고 들었는데 그 긴 시간 동안 문구점에 다양한 손님분들이 많이 오셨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근데 혹시 문구점에 장애인분들도 많이 이용을 하시나요? 오시나요?
장애인분들도 이용을 당연히 하시고요.
아, 네.
마-, 일반 손님보다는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필요한 것들이 있으니까 당연히 오셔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뭐 직접 사러 오시는군요.
직접 사러 오시죠.
아, 그럼 혹시 또 혹시 기억에 남는 장애인분이 있으신지 혹시?
네. 크게 기억에 남는, 남기보다도 우선은 이제 여름철이나 겨울철에는 냉방이랑 난방 때문에 문을 닫아 놓고 있으니까 저희가 입구에 이제 경사면이 있어서 휠체어나 전동 그게 올라올 수 있지만 문을 열 수가 없으시니까 밖에서 이제 뭐 이렇게 지팡이로 쾅쾅쾅 치신다던가 크게 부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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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러면 안에서 있다가 후다다닥 달려가서 어서 오세요 라고 인사를 하고 맞이해야 하는 그런, 그런 기억이 있죠.
네. 아, 그러시군요.
자, 저희도 사장님 사, 저기 서울문구를 자주 이용하고 있는데 그 복지관에서 필요한 물품 있으면 구매 대행도 자주 해주시고 늘 한결같은 마음으로 이렇게 친절하게 대해주셔서 얼마나 따뜻한지 모릅니다, 마음이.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도 <laughs> 서울문구 많이 많이 이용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장님 올해가 제사십일 회 장애인의 날입니다.
네.
알고 계셨나요?
사실 몰랐습니다.
아, 모르셨어요.
네.
저희가 그 장애인의 날을 맞이해서 이렇게 온 건데 장애에 관련된 퀴즈를 예, 낼 겁니다.
네. 네네.
방송 보셔서 아시겠지만 질문에 저희 질문에 그 원하시면 yes라고 대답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네.
사장님, 그럼 유퀴즈
유키?
Yes.
<laughs> 네, 그러면은 문제 내겠습니다. 잘 듣고 맞춰주세요.
네네.
자, 사월은 장애인의 날이 있는 달인데요. 장애인의 날은 장애인에 대한 국민의 이해를 깊게 하고 장애인의 재활 의욕을 북돋우며 복지 증진의 계기를 마련하기 위해 만들어진 날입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문제입니다.
네네.
자, 그러면 장애인의 날은 사월 며칠일까요?
힌트 없습니까?
<laughs> 힌트?
그럴 줄 알고 저희가 보기를 만들지 않았는데, 자, 일 번 십오 일, 이 번 이십 일, 삼 번 십팔 일, 사 번 이십오 일, 오 번 삼십 일.
네. 네. 십오 일.
보기가 너무 바른 거 아니야?
그러면 이 번 이십 일.
어, 정답으로 말씀하신, 바꾸실 의향 없으십니까?
바꾸시지 않고 이 번으로 지금 하시겠습니까?
네, 안 바꾸겠습니다. 그냥
아, 바꾸지 않고. 자,
역시,
이 번 이십 일.
정답은 몇 번이죠?
어, 역시 서울문구 사장님은 다르십니다. 정답은 이 번 사월 이십 일입니다.
이 번 이십, 이십일이었습니다.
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잠깐 간략하게 장애인의 날 설명이 들어갑니다. 어, 사실 설명이 간략하지는 않은데 그냥 편하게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큐!
네. 장애인의 날은 매년 사월 이십일입니다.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민간단체에서 개최해 오던 사월 이십일 재활의 날을 이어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장애인의 날로 정하고 기념 행사를 해왔습니다. 사월 이십일을 장애인 날로 정한 것은 사월이 일 년 중 모든 만물이 소생하는 계절이어서 장애인의 재활 의지를 부각시킬 수 있다는 데 의미를 둔 것이고, 장애인의 날은 법정 기념일로 지정받지 못하다가 장애인 복지법에 의거해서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법정 기념일로 공식 지정되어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사장님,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맞히실 줄 몰랐는데, 자,
감사합니다.
오, 맞추셔서.
선물 그러면은
자, 선물 빨리 전달해주세요. 던져주세요.
네.
자, 사장님 저희가 소장 작은 상품 선물 전달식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념사진. <laughs>
네, 사장님, 그 저희 마지막으로 이제 영상을 보고 계실 모든 뭐 지역 주민, 장애인분들, 모든 분들에게 전하고 싶으신 응원의 메시지 있으면 한마디만 조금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좋아하는 단어 중에 행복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네.
행복. 근데 이제 행복이라는 단어를 좋아하는 이유가 행복이라는 단어 안에 모든 것이 다 들어가거든요.
음.
가족이, 가족이 건강한 것과 그리고 내가 뭐 이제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 대한 뭐 사랑이라든지 그런 게 다 들어있는데, 이 행복이란 단어가 저나 아니면 마음이 불편하신 분이나 몸이 불편하신 분이나 누구나 다 누릴 수 있고 또 그거를 권리, 권리처럼 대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편견 없이 누구나 다 행복을 좀 느꼈으면 하는 바람이고 그렇게 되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사장님의 말씀처럼 누구나 모든 사람들이 행복할 수 있는 그 날까지 저희가 으쌰으쌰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하자.
네.
네.
아, 저는 이미 행복해진 것 같아서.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 지금까지 서울문구 김성민 사장님과 함께 했는데요.
네.
마지막 응원, 응원의 메시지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이제 다 같이 마지막 인사하고 마무리할까요?
네. 네. 그럼 장애 차별 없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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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